안녕하세요. 퀴즈짱 정답은의 하루 오 분 두뇌운동 시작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커다란 힘이 돼요. 문제는 총 세 개예요. 구십 초 동안 다른 부분 다섯 곳을 찾아주세요. 첫 번째 문제. 십 초 남았어요. 퀴즈짱 정답은 이렇게 총 다섯 개예요. 두 번째 문제.
십 초 남았어요. 퀴즈짱 정답은 이렇게 총 다섯 개예요. 세 번째 문제. 십 초 남았어요. 퀴즈짱 정답은 이렇게 총 다섯 개예요. 오늘도 문제를 다 푸셨군요. 정말 잘하셨어요. 결과를 확인해볼까요? 평균 한 개는 꾸준한 두뇌 운동이 절실히 필요해요. 평균 두세 개는 좀 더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거예요. 평균 네다섯 개는 정말 훌륭해요. 지금처럼 뇌 건강을 유지하세요. 내일 또 찾아주세요.